네, 증상이 시작된 게 대략 언제쯤이죠? 많이 불편하신지가요?
많이 불편한 거는요.
네.
작년 그러니까 1월 달부터 그 전에 앉으면 방바닥에 앉으면 이렇게 잘 앉기가 불편해서 두 다리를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앉아야만이 됐어요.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이제 그래가지고 그게 시간이 좀 흐르더니 작년 뭐 1월 달부터 이제 표현을 하자면 이제 계단을 올라가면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계단을 딱 발을 올려서 힘을 줘야 올라가는데 제 생각에 여기 힘이 없어요.
네. 네네.
오른쪽 다리에.
그렇군요. 평소에 지내실 때 사타구니 부위에서도 통증이 같이 느껴지시나요?
그래가지고 네. 아니요. 사타구니에서는 통증이 뭐 별로 없고 하여튼 이 오른쪽으로 계단을 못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제가 뭐 그냥 서울대학병원 특진 교수들을 다 만나서 했더니 고관절에서 뭐라고 나왔느냐 하면 고관절이 약간 닳고 염증이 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약을 좀 40일치 줘서 먹는 동안은 좀 덜했어요.
그렇군요.
그 약이 떨어지니까 다시 아니야, 약 끊었어요.
지금도 그러면 약을 복용하고 계신가요? 아, 그래요.
그거 이제 진통제라고 판단이 돼가 네?
약을 먹고 나서 몸이 많이 부으셨었던 건가요? 약을 먹고 나서 몸이 많이 부었었던 건가요?
붓지는 않았어요.
약을 왜 그만두셨죠, 그러면?
이제 40일치 줘서 그걸 끝까지 제가 이제 먹었어요.
네.
끝까지 먹고 이제 그 약이 떨어지니까 이제 안 먹으니까 도로 아프니까 제 생각에 이거는 이제 요새 많이 흔하게 말하는 통증 치료 그것만 하는 거다 하고 그냥 있었어요.
네. 네네.
있다가 다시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고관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고관절은 좀 다른 관절이랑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일단 고관절이 위치한 부위 자체가 몸속 꽤 깊은 곳에 위치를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연골이 닳고 염증이 생겨서 그 안에 물이 차더라고 하더라도요, 외관상으로는 그게 구별이 되지가 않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 이미 내원하셨을 때는 이미 연골이 많이 닳아있는 상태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은 단순한 진통, 약물 치료가 아니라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근데 과연 그러면 인공관절 수술하면 좋냐?
네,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인공관절 자체가 이 삽입을 하고 나면 뼈를 녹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인공관절의 수명이 다 되는, 보통 이제 10년 이상이 지나고 나서 보게 되면 뼈가 같이 손상이 되어 있고 그 과정에 이제 만약에 염증이 생기면 이 통증이 굉장히 극심하게 나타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가서는 어떻게 손 쓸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을 조금 항상 고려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거고요. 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수술 과정에서 이 대퇴골두라고 하는 이제 고관절의 윗부분이 손상이 되게 되면 이 대퇴골 뼈 쪽에 이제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서 이 뼈가 썩게 되는 무혈성 괴사라는 증상이 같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 약물 치료를 위주로 하셨었잖아요.
네네.
이럴 때는 이제 한방 치료를 한번 고민을 해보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선생님.
환자분께서도 수술이 아니라 약물 치료를 처음에 선택한 이유도 수술을 하지 않고 치료를 하고자 했었던 의지가 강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런 면에 있어서는 한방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네.
한방치료는 대략 한 3단계 정도로 나눠져요. 일단 어머님이 불편하신 이 고관절의 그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 봉독 소염 약침이라는 걸 써서 일단 통증을 좀 제어를 하고요.
네. 네.
결국은 이제 대퇴골 고관절 쪽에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돼야 이제 퇴행성 변화가 늦춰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을 위해서는 이제 한약을 같이 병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퇴행성 질환들의 특징은 뭐냐면 굳어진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다리를 제대로 펼 수도 없고 걸을 때, 특히 계단을 오르고 내릴 때에도 점점 다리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해지시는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제 경근 추나요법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유연성을 늘리면서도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이런 치료를 같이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조금 더 덧붙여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고관절 관리가 특히나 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네.
대부분 이 고관절염을 진단을 받으시는 연령대가 60대 이상이시고 여성분이 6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환자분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골다공증을 같이 갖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낙상이 됐을 때, 즉 미끄러지거나 넘어졌을 때 뼈가 골절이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 고관절 골절은 굉장히 위험한 응급질환입니다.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요. 미리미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것이 결국은 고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